Yeah, there's a lot of scientific evidence demonstrating that focused attention leads to the response, uh, reshaping of the brain. 좀 키울게요. 자, 많은 과학적 증거들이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Demonstrating.
예, 보여주는 이런 뜻입니다. 분사로 예, 설명해 주는 거야. 과학적 증거인데 보여주는 과학적 증거가 있어. 뭘 보여줘? That 예, 접속사입니다. 뭘 보여주냐면 focused attention leads to the reshaping of the uh, brain. 여기 focused attention은 집중된, 그러니까 그냥 집, 집중 됐어요? 예, 초점을 맞춘 집중이 leads to 이어진다고. 뭘로? Reshaping of the brain. 뇌의 변화. 다시 만드는 거니까. 뇌의 변화로 이어진다라는 걸 보여준 증거가 있습니다.
네.
무슨 말이야? 엄청 집중하면 뇌가 변하더라 이 얘기입니다. 됐어요? 한 곳에다 초점을 맞춰서 계속 집중하면 뇌가 변한다.
네.
In animals rewarded for noticing sound, to hunt or to avoid being hunted, for example, we find much larger auditory centers in the brain. 자, 동물한테서 됐죠? In animals, 동물한테서 어떤 동물이냐면 rewarded, 피피, 뭔가를 받는 동물, 보상을 받는 동물. 됐어?
네.
왜 보상을 받아? 알아차려서. 소리를 알아차려서 보상을 받아. 됐어요? 그게 뭔 말이야?
네.
소리를 알아차리다니. To hunt, 사냥을 할, 하려고 소리를 알아차리거나 아니면 사냥되는 걸 피하려고 소리를 알아차리거나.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야. 됐어요? 예를 들면 토끼가 지나가다가 바스락, 어? 뭐가 나 잡아먹으러 왔나? 하면 도망갈 수 있잖아.
네.
이게 보상 받는 거라고. 살아남으니까. 됐어요?
네.
또는 호랑이가 지나가다가 바사락 하고 여기 봤더니 옆에 노루가 있어. 그럼 보상을 받는 거지. 이해가죠? 그래서 여기 피피 쓴 거고요. 요 자리에 to avoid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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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데 뭐, 뭐, 이 정도 보시면 되는데요. 하기 위해서 avoid 다음엔 ing를 꼭 써야 되거든요. 그런데 ing만 있으면 되는 게 지금 수동태를 써야 했어. 그래서 avoid 다음에 being hunted 이렇게 씁니다. 알았어요? 예. 아무튼 그런 동물들, 소리를 알아채면 좋은 동물들. 됐어요? 그런 동물들한테서 우리가 find much larger auditory centers. 예. 찾아냈습니다. 훨씬 더 큰, 뭐라고요? 훨씬 더 큰 청각 센터들을 찾아냈습니다.
이 청각이에요?
예, auditory. 오디오 할 때 쓰는 거 오디.
아,
거까지. Auditory. 청각 센터를 찾아냈습니다. 청각 중심 부분을 찾아냈습니다. In the brain. 뇌에서.
됐죠? 아까 뭐라 했어?
네.
한 곳에 집중하면 뇌가 변한다 이랬지? 그러니까 얘들은 소리에 집중을 하는 애들이겠지.
네.
소리에 집중을 했더니 청각센터가 훨씬 더 커지더라 이 얘기입니다. 이해했어요?
네.
In animals re- rewarded for sharp eyesight, the visual areas are larger. 그 동물들 다시 rewarded 피피 썼어요. 보상받는 애들 for 뭐 때문에 보상받아? Sharp eyesight. 아주 뭐 예리한 시력, 예리한 시력에 보상받는 애들은 당연히 뭐가 발달하겠어 이제 뇌에서 visual area가 발달한다고.
눈빛, 시력,
비주얼.
보는 거.
예, 시각적인 부분이 더 커집니다. 뇌에서. 이해가요?
네.
됐죠? Brain scans. 예, 아, 계속 할게요. Brain scans of violinist provide more evidence. 자, brain scan을 해봤어. 누구를?
바이올리니스트, 바이올리니스트.
그렇지. Violinist들을 brain scan 해봤다고. 뇌를 살펴봤다고요. 그 봤더니 그 brain scan이 provide 제공하더라. 더 많은 증거를 보여주더라. 지금 위에 있는 증거는 brai, 그러니까 violinist 사람을 해봐도 역시 똑같더라 이런 거야. 됐죠?
네.
더 많은 증거를 보여주더라. 컴마 뭔 증거 하고 showing 이렇게 ing 다시 ing 씁니다. 동사 자리 아니니까 뭘 보여줘? Dramatic growth and expansion in regions of the cortex. 뭐라고? 드라마틱한 성장과 확장이 이루어진다고.
성장.
그, 그 영역에. Cortex 이거 그냥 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Brain 됐어요?
네.
뇌의 영역이 커지고 확장되더라고. 확 늘어. 됐어요? 어떤 영역이겠어? That 관계 대명사죠?
네.
얘들은 어떤 영역이 늘겠냐고. Represent the left hand. 뭐라고?
왼손이 보여.
왼손을 나타내는 영역이 늘어난다고. 왜 왼손이야? 막 이렇게 하잖아, 걔들.
아, 맞아, 아, 맞아.
됐어요? 막 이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왼손으로 막 음을 바꾸잖아. Which 근데 이 왼손이라는 것은 has to finger the strings precisely. 뭐 해야 된다고? Finger 손가락으로 짚어야 돼. 뭘 손가락으로 짚어? 그 줄을. 됐어요? Precisely 정확하게. 정확하게 짚어야만 하는 그 왼손을 나타낸 영역이 발달을 하더라. 됐어요? Often 보통은 어떻게 at very high speed 엄청 빨리 정확하게 짚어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쪽 영역이 뇌가 바뀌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했어요?
네.
네.
Other studies have shown that 다른 연구들이 또 보여줬어. 뭐 똑같은 얘기 계속 연구하는 거야. 됐어요? 다, 다른 연구들도 보여줍니다. That 요것도 접속사 that입니다. Which로 못 바꿔요. The hippocampus, which is vital for spatial memory, is enlarged in taxi drivers. Hippocampus라는 뇌 부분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관계사 that으로 못 바꿔요. 이거는 앞에 컴마가 있어서. 됐어요? Hippocampus 어, campus라는 부분이 뭐 하는 데냐면 vital 중요한 부분이야. 뭐에? 공간 메모리. 됐어요?
네.
그러니까 공간 메모리들의 중요한 부분인데 이 사람들이 요것이 이 hippocampus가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 커졌겠지. 누구한테서? 택시 드라이버들한테서. 이해되죠? 택시 드라이버들은 다 길 찾아가야 되니까 공간 메모리가 되게 커져야 된다고. 됐죠?
오케이.
자, 이제 결론입니다. The point is that. 결론은 그겁니다. That 접속사. 핵심은 그겁니다. The physical architecture of the brain changes according to where we direct our attention and what we practice doing. 더 물리적인 구조. 됐어요? 신체적인 구조, 뇌의 신체적인 구조가 어떻게 된다고? Changes. 변합니다.
바뀐다.
됐어요?
네.
변합니다. 뭐에 따라서? Where we direct our attention. 우리가 집중을 어느 쪽을 향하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디에 집중하나.
됐어요? 또 what we practice doing. 우리가 무엇을 하려고 연습하는지에 따라서. 이해됐어요? Practice 다음에 doing은 문법적으로는 명사 자리인데 to do는 안 돼요. Practice doing이라고만 쓰셔야 합니다. 아시겠어요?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제는 뭐예요? 집중하면 뇌가 바뀐다야.
뇌의 재구조화.
됐어요? 집중하면 뇌가 바뀝니다. 자, 문법 볼게요. Demonstrating 동사 자리 아니니까 ing 붙이는 거 확인하셔야 되고 접속사 that 예, that입니다. 또 아, rewarded pp 쓴 거. 그다음에 avoid 다음에 ing 꼭 써야 되는데 수동태 쓰고 싶으니까 being hunted 이렇게 쓴 겁니다. 그다음에 또 rewarded 똑같은 동물 설명하는 형태이고요. 그 다음에 예, showing 예, 동사 자리 아니니까 ing 쓴 거 봐두시고 cortex 다음에 that은 관계대명사로 which로 바꿀 수 있습니다. Left hand 다음에 컴마 있고 which는 that으로 못 바꾸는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have shown that 해서 여기 that도 접속사 that이라 which로 못 바꾸고 hippocampus 컴마 다음에 which는 that으로 못 바꾸는 관계대명사입니다. 됐죠? 그리고 저 뒤에 동사 is, 예, 주어가 hippocampus라 단수였지만 is에다 enlarged 해서 수동태 쓴 것도 봐두시고 그 다음에 the point is that 접속사 that입니다. 그리고 예. 그 다음에 where we direct our attention, 예, 관계 부사 뭐 어디로 간접의문으로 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what 쓴 거, 그 다음에 practice 다음에 doing 쓴 거, 요 정도 봐두시면 됩니다.
문제는 뭐예요?
큰 그냥 where 쓴 거구나 이것만 알아주시면 돼요. 됐어요. 예. 자, 두 번 어휘는요.
네.
자, reshaping 하더라. 됐어요? Reshaping. 그 다음에 훨씬 더 커지더라. 요거. 그 다음에 당연히 eyesight니까 visual area가 커지고 여기는 auditory center가 커지더라. 됐어요? 그 다음에 예. 특별히 이쪽은 뭐 그 다음에 예. vital이라는 단어 모를까봐 알아두시고요. Spatial memory가 커지더라. 택시 드라이버든 enlarge까지 봐두시고 예, 뇌가 변합니다. 뭐에 따라서 뭐 뒤에 있는 것들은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됐나요? 예. 순서 관련해서 한번 볼게요. 순서 관련해서 보면 네. 뭐 여러 가지 애들을 지금 몇 가지를 그냥 똑같은 얘기 주제 써놓고 동물로 얘기하고 사람으로 얘기하고 다른 연구도 있어요 이렇게 나왔거든요. 예, 그런데 예, 동물이 뭐냐 먼저냐 사람이 먼저냐는
안 하지 않을까요?
예, 조금 뭐 순서상으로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어찌 됐던 혹시 학교에서는 예, 내신에서는 야, 너 이제 공부했는지 안 했는지 보려고 낸 거야. 순서가 이렇게 돼 있었잖아. 라고 낼 수 있으니까 요 정도 세 개로 끊어서 봐두시면 좋겠습니다. 됐나요?
예.
네, 여기까지.